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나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뭘 배웠죠? 호흡을 중심으로 명상의 기초를 다지고 있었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을 소진시키지 않도록 차분하게 호흡에 집중하는 수식관 명상법과 또 수식관을 놓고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법을 함께 실습을 해봤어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수식관을 꾸준히 연습해 보셨나요? 어떤 분들은 수식관을 하셨을 거고 어떤 분들은 호흡 명상을 조금 더 비중 있게 가져가셨을 거예요. 그 명상을 통해서 어느 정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집중하는 힘이 조금 더 길러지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이 2월 구독의 3주차죠. 오늘은요, 우리 마음의 또 다른 속성을 하나 더 배워볼 거예요. 우리는 마음을 지혜롭게 그리고 편안하게 잘 다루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의 속성이라는 거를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조금 더 우리 마음을 자유롭게 다룰 수 있게끔 연습을 해볼게요. 오늘의 주제는요, 생각과 감정 그리고 몸의 감각을 자극으로부터 자유롭게 바라보고 호흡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했던 것과 비슷한데 우리의 어떤 상태든지 바라보고 돌아오는 훈련을 조금 더 추가해서 연습을 해볼 거거든요. 오늘 수업을 통해서 우리는 자극에 대해서 반응하는 마음의 속성을 이해해 볼 거라고 했었죠. 이 감정과 생각 굉장히 많이 일어나죠. 이런 것들을 가볍게 인지하고 놓아주는 연습을 해볼 거거든요. 그 과정에서 놓아준 다음에는 다시 우리의 이 명상 대상 호흡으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가 좋을까? 우리는 일상에서 끊임없이 자극에 흔들리잖아요. 그런 흔들리는 마음을 중심을 잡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자극에 흔들리는 마음에서 점차 중심을 잡고 자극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변화될 수 있는 연습을 같이 해볼 겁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마음이 가진 두 번째 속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새로운 속성을 알아보기 전에 지난 시간에 우리 마음의 속성 배운 거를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 어떤 속성을 배웠죠? 첫 번째, 마음은 한순간에 하나의 대상만 알 수 있다 라는 걸 배웠죠. 그걸 통해서 우리는 뭘 하자고 했었죠?
네, 맞아요. 마음이 여기저기 떠돌면서 쉬지 못하는 그 상태를 멈춰서 쉬어주는 연습을 할 거다라고 했어요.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정말로 집중하고 싶은 대상에 마음을 집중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그 마음을 쉬어주는 첫 단계로서 마음의 속성 한 가지를 배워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마음의 속성을 배워볼게요. 자, 오늘 배워볼 마음의 속성. 마음은 자극이 강한 대상으로 끌려간다 라는 거예요. 이 마음은요, 무조건 자극이 강한 쪽으로 달려가는데 자극이 강한 대상이 정해져 있나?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자극에 마음이 향하겠죠. 그 자극이 강한 대상이 될 테니까. 하지만 우린 어때요? 모두가 같은 환경 안에 있어도 다른 생각들을 하거나 다른 마음들을 일으키게 돼요. 그 얘기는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자극이 강한 대상들이 서로 다를 수 있다라는 거를 드러내는 거죠. 이 상태가 어떤 거를 비춰줄 수 있느냐 하면 내가 자극이 강하다라고 인지하는 대상은요, 우리가 가치를 그만큼 많이 둔 대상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마음이 향하는 그 대상, 그 빈도수를 봤을 때 많이 어떤 대상으로 마음이 향한다 라고 하면은 그 대상에 우리가 가치를 많이 두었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하나의 지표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명상 자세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고 계시죠? 지금 앉아 계신 자리에서 우리 허리를 편안하게 펴보시고요. 어깨를 으쓱했다가 뒤로 아래로 낮춰서 손등을 편안하게 올려두시고 목을 쭉 한번 끌어올리셨다가 턱끝을 가볍게 당겨올게요. 자, 여기서 눈을 감고 여러분 눈을 천천히 긴장을 풀어서 편안하게 머리끝부터 손끝, 발끝까지 긴장을 풀어봅니다. 우선은 이렇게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는 우리의 그릇이죠. 이 몸이 긴장 없이 편안할 수 있도록 힘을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의식을 천천히 아랫배로 가져가 볼게요. 아랫배까지 천천히 자연스럽게 숨을 깊게 마시고 또 다시 천천히 내쉽니다.
이제 다시 아랫배에서 의식을 코끝으로 가져오셔서 오늘은 수식관 없이 호흡에 마음을 두고 먼저 호흡을 자연스럽게 느껴볼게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한 발 물러나서 나의 호흡을 바라보실 건데요. 마치 강 건너에 불이 났는데 그 불구경을 강 건너에서 하는 것처럼 호흡을 천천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흡을 바라보는 과정에서 우리는 호흡을 놓치기가 매우 쉬울 거예요. 그때 생각이나 감정이 일어나면 또는 몸에 불편감이 인지가 되면 아, 이것이 인지가 됐구나 라고 알아차림을 하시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해볼게요. 이 과정을 5분 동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음의 평화를 깊게 유지하는 명상법을 다뤄볼 거예요. 오늘 배운 관법을 꾸준히 실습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기본기를 다지시면 우리가 앞으로 매월 새로운 마음 훈련법을 배우잖아요. 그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마음의 훈련법을 호흡이라는 툴을 통해서 배웠는데 다양한 툴을 알아두시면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영역이 넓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도 이어서 다음 달 것도 구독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강의 때까지 마음의 중심을 다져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